제 개인적으로는 수상 전과 후는 정말 많이 달라졌거든요. 주저하지 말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약간 조금 더 책임감이 생겨서 제가 하고 싶은 연구뿐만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좋은 영향력을 주는 과학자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어떤 기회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행동을 하십시오. 그리고 도전을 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삼성중공업 김희정입니다. 예전 한 25년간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 조선소 쪽에서 근무를 하였고요. 제가 했던 업무는 선박의 속도 성능과 관련 있는 선박 외형의 디자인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energy saving device를 개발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수상 전과 후는 정말 많이 달라졌거든요. 힘들게 본인의 업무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여성공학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의 이야기들을 알리고 이쪽으로 진로를 희망하는 여학생들에게 이런 가는 길들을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업무들도 조금 일들도 좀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 상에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사실 그분들은 이미 열정과 업적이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이 상을 수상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대부분일 것이라고 봅니다. 주저하지 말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과학데이터 교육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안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여성과학기술인상 진흥 부분 상을 수상하게 된 이유가 여성과학인들의 어떤 지위 향상이라든가 일과 그 가정의 균형 유지를 위한 여러 가지 제도, 국회에 가서 발표도 했었고요. 그 여성과학기술인 담당관 협의체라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부회장, 회장을 역임하면서 그 자리에서 모여진 그런 정책이나 제도를 개선해야 되겠다는 내용들이 나오면 그거를 국가에 제안해서 많이 바뀌게 한 그런 공적을 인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상을 작년까지 이제 2021, 22, 23년에 세 번째로 도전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3전 4기를 한 건데 굉장히 큰 행사장에서 제가 빛나는 그 시간을 맞이할 수 있었고 정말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아서 정말 기뻤습니다. 제가 지난 30년 동안 워킹맘으로 어렵게 살았고 그 힘들게 살았는데 그 모든 것을 한 방에 보상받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가진 거를 다른 사람한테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제가 가진 지식을 다른 데 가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재능 기부 또한 쉬지 않고 하려고 합니다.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어떤 기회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행동을 하십시오. 그리고 도전을 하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나 이런 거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면서 사는 연습을 우리 여성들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도전해서 이 상 받는데 선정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물리학과에서 나노 반도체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공수연입니다. 저는 이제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스카치 테이프로 박리가 가능한 아주 얇은 반도체를 이용해서 이제 빛을 제어하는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물리학회에서 여성위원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찾아가는 여성 물리인이라는 이제 행사가 있어요. 이제 거기서 여 교수님이 있거나 아니면 소수인 학교에 찾아가가지고 저희가 멘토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여고생들도 신청을 해주셔서 여고생들이랑 줌 미팅도 하고 이런 식으로 멘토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큰 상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 거였는데요. 그러니까 수상을 하기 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연구를 한다라는 느낌이 강했다면 지금은 약간 좀 더 책임감이 생겨서 제가 하고 싶은 연구뿐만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좋은 영향력을 주는 과학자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상을 지원하면서 제가 될 거라는 생각으로 지원을 한 건 아니어가지고 사실은 지원할 때 준비해야 될 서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정리를 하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